이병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이병석 의원입니다. 구십사 쪽에 헤이리 생태하천 복원에 대해서 이 그 헤이리를 그 이렇게 중간에 가로지르는 천 자체가 이게 우리가 보기에는 뭐 이렇게 그 있는 듯 없는 듯 한데 이것을 어떻게 복원하겠다는 건지 거의 뭐 그 인공하천을 만들려는 게 아니냐, 그 청계천처럼 뭐 그런 말도 있고, 또 이게 호안, 호안 조성은 또 뭐예요 이게? 그걸 좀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
헤이리 마을을 관통하는 헤이리 하천이 천이 있습니다. 근데 그 헤이리 천이 이제 그 조성 그 헤이리 마을이 조성되면서 정비한 지 뭐 십 년이 넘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 그 갯버들이나 이런 것들이 막 무성하게 자라가지고 실제로 하천이 보기에도 외양도 안 좋고 또 생태적으로도 뭐 적정하지 않습니다. 또 헤이리천 자체가 이게 뭐 비가 많이 오는 시기에는 괜찮은데 수질이 건기에는 수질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래서 그 헤이리천의 그 무분별하게 나타나는 식생을 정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물이 그, 가, 그 물이 저 거, 거, 건, 건천이 되지 않도록 어, 하천 유지용수를 공급하고 또 거기에, 거기에 그 수질을 정화, 정화시키기 위한 뭐 수질 정화 식물이라든지 그런 장치를 해서 헤이리를 찾는 사람, 찾는 주민들이 뭐 자연, 자연의 깨끗한 자연, 자연적인 생태하천을 볼 수 있도록 하고 또 헤이리 마을 자체도 뭐 생태적으로 가, 그, 가꾸고자 헤이리천을 진행하게 된 거고요. 헤이리천에 대해서 인공적인 시설물은 저희가 거의 다 배제를 했습니다. 그래서 헤이리천은 자연 그대로를 최대한으로 살리고 일부 모자라는 부분만 보강을 해서 말 그대로 생태적으로 하천으로 조성할 계획이고요. 그거와 관련해서는 환경부하고 경기도에서 두 차례에 걸쳐서 설계 심의를 해가지고 저희가 보완을 한 바가 있습니다.
총, 총 공사비가 이게 지금 십일 년도부터 쭉 금년 말까지 얼마가 들어가는 거예요?
이게 지금 총 예산은 삼십억으로 되어 있는데 이 삼십억으로는 예상되는 그 당초 사업이고요. 실제 사업은 한 이십억 내 정도로 들어갈 걸로 제가 지금 추정하고 있습니다.
액수로 봐가지고는 그런 상상을 해봤거든요. 이게 원천수를 어떻게 뭐 이렇게 관정을 받든지 좀 개발을 해서 그 물이 좀 이렇게 자연적으로 흐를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수 있는 방향은 뭐 없는가. 이렇게 그 골이 좀 이렇게 그 위에, 위에 상류서부터 이렇게 보면은 좀 깊게 내려와져 있으니까 상상은 사실 그렇게 해봤는데 그거하고는 좀 다른 모양이네요.
헤이리 그 헤이리 마을 자체가 그 전에 그 습지여가지고 사실 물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많은 편입니다.
이렇게 조금 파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.
네. 그리고 헤이리 마을 자체에 연못이 있어가지고 그 연못 쪽에서도 물이 이렇게 솟아나고 있는데 평상시는 뭐 그물로 계속 유지용수가 가능한데 건기 때는 그물 갖고 모자랄 염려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그, 그 밑에 아래쪽에다가 그 물을 아래쪽에다 물을 잡아가지고 다시 펌핑해서 이렇게 정화해가지고 다시 흘러내리는 그런 물순환 시스템을 같이 검토해서 추진하고
이거 호환조상이라는 게 그, 그거예요? 호,
호안조성은 그 바닥을 걷어내고 바닥에 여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성하고 또 옆으로 그 수생식물, 환경 정화할 수 있는 그런 식물들을 심고 그런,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.
그 우리, 우리가 보기에는 그 옛날 건물들도 참 그, 그 나름대로는 굉장히 이렇게 뭐 예술성을 갖췄다고 그러는데 사실 우리한테는 다가오지 않아서 그런 그 이게 생태하천이 잘 복원돼 가지고 그게 조화를 잘 이뤘으면 하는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.